할렐루야! 우리의 인도자요 주관자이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약속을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3월 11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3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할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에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죽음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위해 애통하다가 그녀를 매장할 장소를 구하기 위해 헷 족속에게 가서 그들과 거래를 했습니다. 이는 헷 족속의 땅에 속한 막벨라 굴에 아내 사라를 장사 지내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그곳을 소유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였고 결국에는 값을 주고 마므레 앞 막벨라 굴이 있는 에브론의 밭은 물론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의 모든 나무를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것을 공개적으로 많은 증인 앞에서 자신의 소유로 확정하고 가나안 땅의 일부를 소유함으로 이는 그 땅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주실 가나안 땅의 일부라는 점에서 이 사건은 의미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약속된 후손의 어미이자 모든 믿는 자들의 어머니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동고동락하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127세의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내 사라가 죽자 그녀를 매장할 땅을 구하기 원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전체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때까지 단 한 평의 땅도 자신의 소유로 삼지 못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그녀의 매장지 하나만큼은 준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자신 또한 아내가 죽은 이후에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끝까지 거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이 땅에서의 죽음 이후에 거할 약속의 땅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죽어서도 가나안 땅에 거하려고 했듯이 우리 또한 이제 하나님께서 베푸실 새 하늘과 새 땅에 거하기를 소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으므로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다는 안일함과 안주에 빠지지 말고 지금의 현재는 하나님이 미래를 준비하라고 주신 기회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나그네와 같은 삶이 우리의 최종 목표가 아니기에 골로새서 3장 2절의 말씀과 같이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음 이후에도 우리가 영원히 거할 곳이 있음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야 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헷 족속과 땅의 소유자 에브론은 아브라함이 묘지로 사용할 막벨라 밭과 굴을 그에게 무상으로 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일어나 정중히 절하며 에브론의 호의를 거절하며 그는 끝까지 그 땅을 구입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왜 굳이 대가를 지불하고서라도 가나안 땅을 소유하려 했을까요? 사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았으므로 에브론이 주려는 땅을 거저 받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것이지만 아브라함은 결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헷 족속과 공유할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이 엄청난 큰 돈을 지불하고서야 가나안 땅의 일부를 구입하였듯이 우리 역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엄청난 인내와 수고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결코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에브론과의 긴 흥정 끝에 400세겔을 주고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과 그에 속한 굴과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를 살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1년 수입이 5세겔에서 10세겔이었다는 점을 감안할 때 아브라함은 수십 명의 연봉에 해당하는 거대한 액수를 지불하였던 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불된 그 땅은 영구적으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의 소유지가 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주시는 땅임을 믿었기에 가나안 땅의 일부인 에브론의 땅을 확실하게 소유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확신에 찬 아브라함의 믿음은 땅을 미리 구입하는 것과 같은 행함으로 구체적이고도 분명하게 표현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사도행전 14장 22절 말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말하고, 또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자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산다고 말하는 것처럼 약속의 땅에 담긴 가치를 아는 자는 그 땅에 이르기까지 우리 삶에 그 어떤 어려움이 따르더라도 기뻐하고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고난은 선택이 아닌 필수임을 기억하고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어떤 희생도 불사하겠다는 굳건한 믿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특별히 9절 말씀에 집중하기 원합니다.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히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았음에도 정작 이때까지 한 치의 땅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라가 죽은 후에야 겨우 무덤으로 사용할 조그마한 땅만을 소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소유하지 못했던 이유는 그가 소유한 재산이 없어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을 나그네로 인식한 까닭이었다는 것입니다. 즉, 죽으면 놓고 가야 할 이 세상에 집착할 이유가 없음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인생 또한 부자이건 가난하던 그 누구라도 마지막 죽음 앞에서는 궁극적으로 겨우 한 평 남짓한 땅만을 차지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찍부터 이 진리를 깨달은 아브라함은 아내와 자신을 위한 조그마한 묘지를 마련하는 것으로 감사하며 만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 또한 이 진리를 소중히 깨닫고 아브라함과 같이 이 세상의 재물에 집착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사람들은 세상의 부귀영화를 위해 믿음을 헌신짝처럼 버리기도 하고 이 사회는 점점 어두워져 부정부패와 범죄가 끊이지 않는 것을 볼 때 이는 바로 이 단순하고도 명백한 진리를 그들이 모른 척하고 외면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62편 10절 말씀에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 치심치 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세상의 부에 연연해하지 않으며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에 먼저 감사하고 지금 내게 허락한 모든 것에 자족할 수 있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도자요 주관자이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약속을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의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 외에는 그 어느 것도 중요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하시는 주님의 그 말씀대로 앞으로 우리가 들어갈 본향을 사모하는 마음을 소유케 하옵소서. 아브라함이 소돔 왕의 분깃과 에브론이 주는 땅을 거절했듯이 아무리 과정이 험하고 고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것이 아니라면 우리도 과감히 포기할 줄 아는 용기와 믿음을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